안녕하세요. 단테 선생입니다. 자, 아이엘츠 전문가. 근데 오늘은 여러분들 아이엘츠 전문가가 아니라 여러분과 짧게나마 여러분들 지금 수험 공부하시는데, 이 아이엘츠 공부하시는데, 여러 가지 각종 시험 공부하시는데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. 제가 여러분들의 힘듦에 조금이나마 해결책을 제시해 드릴게요. 어떻게 하면 지금의 수험 생활을 잘 견딜 수 있고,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의 이 견딤을 잘 통해서 합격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이 합격의 썰 제2탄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 합격의 1탄은 거의 3년 전에 제가 제 학원을 운영할 때 엄청나게 제가 더 썰을 풀어놨고, 그 3년 동안에 많은 일이 있었죠. 코로나 바이러스가 일어나서 엄청나게 학생들이 유학을 안 가게 되고, 저 또한 뭐 이제 이 엄청난 이 회오리 바람에 같이 휩쓸려서 많은 고난과 고통을 느끼게 됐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해주고 싶은 이유는, 주제는 바로 질서와 무질서예요. 몇 달 전에 제가 오사카 여행을 갔어요. 오사카 여행을 갔는데 이 일본이라고 하는 나라가 엄청나게 무질서합니다. 일본이라는 나라는 그 엄청난 게임과 애니메이션과 이걸로 굉장히 복잡해요. 무질서해요. 근데 제가 아침마다 이 오사카 이 남바 스테이션 그 근처를, 그러니까 가족들은 다 재우고 새벽에 나와서 이제 산책을 하는데 너무 질서정연한 거예요. 자, 그 말인즉슨 뭐냐면 이 거리에 아예 쓰레기가 없어. 아예 쓰레기가 없고 이 쓰레기통조차 발견할 수가 없었습니다. 거리는 굉장히 깨끗했어요. 자, 그 다음에 그 일본에는 일본의 택시 기사님들 항상 양복 입으시고 검정 black cab을 항상 타고 계시죠. 그 택시 탈 때마다 굉장히 우리는 굉장히 쾌적함하고 이 젠틀한 일본 택시 기사님의 그 친절함에 놀라는데요. 그 아침에 그 산책을 하는데 이 black cab들이 이렇게 다 기다리고 있는 거야. 여기 이제 세차장이에요. 세차장. 이 아침에 그들의 운행하기 전에 이 세차장에서 이 세차를 하기 위해서 이 세차장을 들르는데 여기에 한 6명의 세차 요원들이 머리에 수건, 그러니까 수건을 질끈 메고 으쌰으쌰 해가면서 세차를 아주 전문적으로 닦고 있는 모습을 봤어요.
그냥 엄청나게 질서정연하게 그들의 맡은 몫을 잘 해나가는 그 새벽의 땀방울을 봤을 때 멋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지나가다가 저도 모르게 그냥 인사를 했어요. 열심히 일하십니다. 이 질서라고 하는 것은 이 거리의 깨끗한 정도, 이 쾌적함만 말하는 것이 아니었던 거예요. 제가 살아오면서 저 또한 계획에 의해서 항상 치밀한 계획과 계획에 의해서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라 그때그때 주먹구구식으로 사업을 했고 그 다음에 강의도 하고 하는데, 물론 뭐 수업은 굉장히 체계적으로 준비는 하겠지만 이 개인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무질서한 사람 중에 하나였습니다. 무질서는 뭐냐면 결국에는 물건들을 쌓아놓고 정신들을 쌓아놓고 이것을 완성을 못하는 거예요. 그러나 질서는 내가 그 자리에 무엇이 정확하게 있는가, 내 마음속에 지금 무엇이 정확하게 계획으로 잡고 있는가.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마음속에 과연 이 질서가 잡혀 있는가? 내가 왜 공부를 해야만 하는가? 내가 왜 이 공부를 해서 합격해야만 하는가에 관련된 이 마음이 이 질서정연하게 잡혀 있는가? 이 무질서한 마음 중에, 이 무질서한 마음 중에 이 귀퉁이에 잡혀 있지 않은가? 머리는 너무너무 복잡하고요. 걱정은 엄청 엄청 하는데 나는 합격하길 원해요. 내 삶은 무지하게 무질서한데 나는 성공하길 바래요. 인간관계도 무질서하고요. 돈 관리도 무질서하고요. 그 다음에 나의 건강도 무질서합니다. 그리고 항상 나는 나의 질서 정연함을 가질 수 있는 혼자만의 시간도 두려워합니다. 그러니까 항상 이 시간에도 이런 영상은 정말 좋은 영상이겠지만 이런 시간에도 나의 무질서함을 더 가중시킬 수 있는 유튜브 쇼츠나 인스타그램이나 그런 것들에 빠져서 나의 무질서함을 더해가요. 자, 그러면 나는 혼돈될 수밖에 없어. 이건 오더예요. Order, disorder.
여러분들 그 mental disorder는 정신병이에요. 정서가 무질서하다는 얘기야. 아, 선생님 갑자기 무슨 아이엘츠 합격 얘기하다가 무슨 질서, 무질서를 얘기합니까? 제가 어느 순간 깨달았다니까. 오사카에 가니까 너무 정결해, 너무 깨끗해. 그들은 다 뭐야? 평온해 보여. 근데 나의 생활은 굉장히 무질서해. 심지어 그 책상, 물론 뭐 정돈하고 다니지만 매일매일 급급하게 집에 왔다가 또 출근했다가 집에 출근했다가 너저분해요. 딱딱. 물론 여러분들 결벽증 걸리라는 얘기가 아니에요. 여러분들 지금 만약에 공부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지금 마음속에는 무질서가 팽배한 겁니다. 여러분 지금 이 뱃살이 나오거나 다이어트가 안 돼, 살이 쪄! 여러분들 생활의 대부분 무질서로 가득 차 있다. 여러분 지금 뭐야? 돈 관리가 안 돼, 돈이 안 벌려. 자, 뭐야? <laughs> 여러분들은 지금 그냥 무질서하다라는 얘기야. 성공과 합격과 건강은 결국에는 이 질서에서 나옵니다. 제때 자고, 제때 먹고, 제때 공부하고, 제때 집중하고, 내가 그 공부할 때는 공부하고, 그 사이에 무질서가 끼어들지 않고, 인간관계도 내가 공부할 때 다 가지치기 해서 내 목표한 바를 위해서는 어떻게 질서 정연하게 say no 아시죠? 때로는 no를 다 해서 장가지를 쳐서 내가 집중할 수 있는 질서 정연한 길을 만들어야 결국에는 성공을 한다는 얘기예요. 저도 마찬가지예요. 지금 영상을 찍는 저 또한 질서 정연하게 못 살았기 때문에 엄청나게 큰 고통을 느끼고 그 혼돈 속에서 어떻게 해요? 가까스로 살아남았던 거예요. 앞으로는 저도 질서 정연하게 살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. 교통법규를 잘 지킨다. 그게 질서 정연한 삶이 아니에요. 나 혼자 있어도 그리고 나의 생활이 있어도 항상 무질서함을 걷어내고 내 삶에 집중할 수 있는 그 하얀 도화지 속에 내가 존재할 수 있는 이 하얀 도화지라고 하는 삶 속에 수많은 잡다한 무질서가 아니라 나의 삶, 나의 목표, 나의 희망, 나의 건강, 나의 성공이라고 하는 그 아주 질서 정연함에 대한 엑기스가 있다면 여러분들 이 시간에요, 엄청나게 시간을 낭비하지 않을 거예요. 왜? 그 무질서는 결국에는 여러분들을 사라지게 만듭니다. 이 시간은요, 지금 거의 11시 됐어요. 제가 오늘 아침 10시부터 강의했고요. 아까 제자가 찾아와서 이제 마케팅 관련된 거 또 설명한다고 제가 설명을 들었고, 그 다음에 제가 저녁 강의는 없는데 이 영상을 찍어야 되는데 집에 갈까 말까. 전 집이 춘천이에요. 여기는 압구정이고. 1시간 반 걸리죠? 갈까 말까 하는데 계획한 거잖아. 제가 영상을 찍기로. 아까 영상 하나 찍었고 지금 질서에 대해서 영상을 찍는 겁니다. 전 저한테 얘기하는 거예요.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저한테 얘기하는 겁니다. 질서, 여러분들의 마음의 질서를 반드시 우선순위 하세요. 그래야 성공이나 합격을 합니다. 질서 정연하게 하려면 <clears throat> 잠시만요. 나를 무질서하게 만드는 여러 가지 생활들을 하지 마십시오. 무질서하게 과도하게 술에 취해서 나의 정신을 빼앗기는 일. 너무 많은 음식을 먹어서 음식에 취하는 일. 너무 많이 보고 너무 많이 들어서 나의 정신을 쏙 뺏는 일. 너무 많은 인간관계를 가져서 내 자신이 없는 일. 그런 것들을 정연하게, 질서 정연하게 정리를 잘 하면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자 하는 목표를 정확하게 타겟 잡아서 성취할 수 있는 날이 곧바로 옵니다. 저한테도 하는 말이고요. 이 영상은 제가 3년 동안 이 엄청난 큰 케이오스, 혼돈 속에서 다시 질서를 찾아가는 과정에서 얻은 지혜입니다. 여러분들, 오늘부터 질서정연한 삶을 살도록 노력합시다. 감사합니다.